좋아요. <목소리> <목소리> 오케이 뒤졌다. <laughs> <목소리> <목소리> <laughs> <목소리> <laughs> 예. 아 <목소리> 하느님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깼습니다 여기를. 어 지젯. 어. 어. <laughs> 아, 그래서 화염병 던졌어요. 아 역시 화염병이 집. 직방이네, 화염병이 아이고, 운영군님 별봉 다섯 개로 팬가입 정말 허용합니다 감사해요 아리가또 고자이 마스 감사합니다 호흡, 감사합니다 다 먹은 건가, 템? 근데 뭐 남은 게 없네 템다 썼어 맛있어. 후우. 근데 아저씨 어디 갔어? 아저씨 어디 가셨죠? 헤이 영감탱이. 저기 영감탱이 나갔나? 나가 있었구나. 네, 백기님 말씀하세요. 왜? 아 여기라고? Listen. 들어보렴. No infected. No infected. 감염체는 이제 없어. What I tell you. All right. Let's head on back. Check on that buck of ours. 어딜 먼저? 우이 엘리 어딜 만져. Oh, you handled yourself pretty nice back there. Let's see we. 님 오랜만. 방구현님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laughs> 어찌든 네, 추천 한번씩만 부탁드려요. <laughs> 근데 저 아저씨 약간 인육 먹게 생겼어. 개미님 어서 오세요. I can prove it to you. Now, this winter. I've been a few weeks back. I sent a group of men out nearby town to bring the Only a few came back. He said that the others had been slaughtered. I'm not sure. 이보 저거 표현한 거 보세요. He gets crazy man traveling a little girl. 어어. Is it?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Don't get upset. 너무 웅분하지 말거라. 이제 뭐시 아니요. Just a kid. 그럼 그냥 어린이잖니. James <목소리> l o w e r the gun. 이미 와 있었어? No way, David. I'm not going to let her Lower a gun. o 시 약간 어린 여자 Ori, Yoda, I had to come down there. Oxy. Ellis won't be happy. w o n t s u r v i v e l o n g o u t t h e r e 내가지 겨주마. thanks. 아, 됐거든. 아스테라니어서오세요 자, 그나저나 어, 말을 벌써 찾아왔어. Let's get out of here. 아, 토끼봐. 토끼, 봐. 토끼 아. 귀여워. 토끼 목매달아져 있는 거 봐. 어, 소총 사라졌다. 그만, 저 말은 뭘 먹고 산데? 말도 먹을 게 있어야 될 텐데, 겨울이라 풀을 못 뜯어 먹지 않나? 음. 쇼? 아쥬쇠? 다행히 안 뒤졌네요. 응좋다니어두오세요 오마이갓 어저 부위가 지금은 겨울이니까 안 썩고 있는 거겠지. <laughs> oh my god. Sorry. 리하의 oh 마음이 어떠세요? 주사 잘 oh. 놓네. You're gonna make it. 만병통치약이라기보다는 <laughs> 약간. 진통을 아, 덜 느끼게 하고 재생 능력을 조금 더 올려주나 <laughs> 회복 포션인가? <laughs> 네 변함이님 어서 오세요. 단팥빵님 어서 오세요. 제누들 <laughs> 찾으러 왔다. 아니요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보통 생존자 같은 보통. <laughs> I'm gonna draw them away from here. I'll come back for you. 아 어. 여기 좀 빡치겠는데? Let's go. 어 약간 화면이 푸르딩딩해졌는데. 아, 화질 쩔어요 감사합니다. 엘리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막죽이는거아니야야 야, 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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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데는 이건 나! 죽으세요! 아, 좋았어. 하나, 어, 둘. 저 닌겐들한테 안 잡히도. 나와! <laughs> 네, 네. 이건 나! 저거 <laughs> 타고 있는 거 보소? 와, 엘, 엘리. 맞아, 맞아. 음. 흔히야. 흔야 어! 은니. 오늘 저녁은 말고기다. 오늘 저녁은 말고기. 아, 미안. Yeah. Okay. r t right there the horse. 안 돼. 이렇게 <laughs> 이렇 <안 깨, 웃음> <듣길 순> 없어. <laughs> 어린아이라 체력이 굉장히 약하네. f need to go around. 새끼들. 야, 야, 백못 찾아요 저를. <목소리> 어? 들켰어? 나들, o 머리가리 들어가자 야, 오케이, e 어 h e r e I don't see her t h o u g 들 w 들 a t I'm r u n n i n 겠나? <laughs> <laughs> 아. 그 전에 우리가 잡았던 게쟤네들 동료들이었구나. 야 어디다 던져? 야, 야 잠깐만. 아나지자스 아. 나. 지자쓰, 아. 어디다 던지냐? 엘리야. 아나 엘리야. 오버 뽑았어. 뽑았어. 뽑음 애들이 보통 난이도라서 그런지 룬이좀 리신이네. 감지 범위가 좀 낮은 것 같아. 치자스 치자스. 오, 치자스. <laughs> 아, 왠지. 아, 발견했어! <laughs> 오 마이 갓! 아이씨.. 약을 못만드네.. 어쩔수까.. 어! 아! 아! 아저씨.. 봐주세요죽으세요 나는 봐주고 너는 뒤져! 한타.. 한탄... 아! 잠깐만.. 포기라고 어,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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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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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어, 아! 지자스. 아나, 아나 쿤다 같은. 사 애한테 뭐 하는 소리야, 저게. <웃음> 괜찮습니다. <웃음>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저기 있거든. 아, 샷건이네, 진짜. 샷건. 너는 동생도 없냐? 아, 도대체 봐라? 야, 답 없다 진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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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했어. 총알 두 발밖에 없어. 이거 뭐하는 짓거리인데 이거는. 어, 안돼, 안돼. 저거 맞으면 뒤져. 저거 맞으면 뒤지는 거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디가, 어디가? 아, 저 새끼 숨네. 두 마리야. 빼꼼! 잠깐만, <laughs> 저기 약인데? <있네>. 오, 쉣! 저 약인 것 같은데? <S> 오케이. <S> 어. 일어나, 일어나. 으아, 갈때 가서 먹어야 돼. 음, 여기 아니구나. 으악. 으악. 아 아! <laughs> 아, 씨. 죄송합니다. 아, 감이, 감이 와야 되는데. 감을 잡읍시다, 감을. 아까 그 화염병을 던진 거에서 잘못됐어. 어디서부터 잘못됐냐면은 저 생키들한테 화염병 던지는 거에 잘못됐거든요? 쟤네들의 주위를 돌려야돼 저기로 <laughs> 던져 응? 할때 도망가 <laughs> <쉽어. 웃음> 너네는 이거나 먹어! 탁! 너네는 이거 먹어. 좋아. 그래 까짓 거 이렇게 폭탄으로 다 조져 버리자. 인생 뭐 있어? Oh shit. <laughs> oh, shit. Oh, shit. 아저씨, 아저씨, 봐주세요. 야, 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주, 내가 죽이면 돼. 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절대 안 죽거든. 절대 여기서 죽을 수 없거든. 자, 아, 절대 안 죽습니다. 드라마 같은 생존 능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약못 만들어? 제발, 파밍. 오케이, 오케이. 뭐가 부족한 거지? 하나 만들고, 아, 알콜이 부족하네. 알콜이 부족해요. 어. <laughs> 아, 근데 엘리가 그 체력이 낮아서 근접하면은 너무 금방 죽어. 엘리가 체력이 낮아서요. 나무도 없나? 오우 갓냠냠냠 좋아 <laughs> 새 무기 산탄총을 얻었습니다 오아천어 알코올 아예스 좋아했어 공주님 어서오세요 이걸 쓰고 오케이 <laughs> 아 이제 한슬름 돌렸다 <laughs> 오케이 여기서 이거 먹어주고 <laughs> 어 저쪽 산 중턱 쪽에 적들이 있기 때문에 음. 조심해야 돼요. 미련잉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약 먹어주고. 오케이. 화염병을 못 만드네. 밖으로 나가서. 이쪽으로 없나? 어, 저기 이 소리가 난다는 거는 적이 있다는 거거든 <laughs> 어! 뭐야 들켰어? 쉣쉣 어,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 같은데? 쉣 어, 아. 들어와. 들어와. Surround. 야. 어. 푸른이 어서 오세요. 미기 처네. 냠냠. 아, 겨우 치료를 했더니만 있으면 안돼 여기 있어 있음... 일로 와 일로 와 죽냐 죽아아 아. 여기서 이렇게 죽네 미치겠네 저거 잠깐만, 여기서부터야 잠깐만요 언니 아, 여기서부터 야 아, <laughs> 조네 아, 조졌네 여기서부터 <진짜. 웃음> 아, 조졌네 여기서부터 아, 잠깐만 여기서부터 지고전 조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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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왕장할때저 놈을 잡아야 돼. 지금, 아... 지금 저기서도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오거든요? 헤드샷! 보셨습니까? 헤드샷. <laughs> 들어온다. 하나, 둘... 이가 oh 들어와 들어와 어, 뭐, 가만 딱 거기 있어 <laughs> 지금이야 아 아니, 아니 엘리는 찌르는 게안 되나 봐 코제샤 뭐냐. 대현님, 어서오세요. 뭐야. 영안 좋은 곳을 찌는것 같은데. 좋아. 후. 자, 여기를 어떻게 지나갈 것인가. 하, 저 화장실로 가면 안 되거든. <웃음> <웃음> 좋아요. <웃음> 어. <웃음> 아, 들켰어. 아, 저기 있어 나, 어, 바로 아, 아래쪽. 들어와, 들어와. <laughs> 이리 와아쉣 <목소리> <쉿>. 으아앗 으니앗 <목소리> 음, <야. 목소리> 정면 안돼 정면 안돼 정면은 안 되네요 상대에서 좋아 지금이! 펌! 나이스 샷 오갓 오갓 이거 하나씩 들어주고 그니까 러 클리커가 정면이 클리커가 정면이 되는 거면은 얘네도 당연히 정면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Oh, 아 여기 진짜 빡세다. 다시 다시. 아, 이거 어떻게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지? 아저씨는 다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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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Taking a 저기, 오른쪽에서도 아저씨들이 오는데. 아, 숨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봐요, 못 봤어요. 아저씨, 제발 보지 마! 그렇지, 아저씨, 그렇게 가! 그렇게 가! 쑤시! 다 죽이고! 으아. 잠깐만 사람 죽이고 있는데 총 쏘는게 어디있어아 매너없이 어? 안그래? 안그래? 안그러냐고 잡고 있을때는 매너 모릅니까 가깐만 여기서, 샷건. 샷건이랑 활. 오, 쉣. 하! 아! 어, 도망갔네. 와, 샷건을 가까이서 맞았는데 안 죽었어? 미쳤네. 이거를 애들을 천천히 하나씩 다 잡고 가야겠어 한 번에 그냥 지나갈 생각을 하니까 한 번에 가려고 하니까 안, 잘 안되는 것 같아 천천히, 침착하게 냠냠. 어, 갓 아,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조심합시다 어, 가. 어, 쉣. 아, 야, 거기, 각이 안 나오잖아. 오, 마이 갓. 어. 어! 아, 내 아까운 총알. 헤드샷! <laughs> 좋았어. 다행이다. 죽었지? 오케이. 아, 아까운 총알이었지만. 그래도 헤드샷으로 맞춰서 다행이에요. <laughs> 이번엔 깨자. 아직 부족해. 구급킷 만들기는. 이번엔 깹시다. 밖에 있는 애들은 다 죽인 것 같아. 아닌가? 리롤링 해주고요. 알보치님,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다들 화용하고요 오직 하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뭐, 그래. 여기까지 왔다 쳐. 저 다음, 다음을 어떻게 하지? 저기서 애들 뜨면은 뒤로 와서 애들 잡읍시다. 뒤쪽 집으로 와서 그러니까 앞으로 천천히 가면은 애들이 나오니까 다시 뒤쪽으로 가서 집에서 싸워야 될것 같아. 다 뚫린 데서 싸우려고 하니까 커니 안 돼. 커니 안 되니까 뚫린 데서 싸우면은 금방 죽는 것 같아요. 저기는 은신이 안 되는 데? 무조건 들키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못 만들어? 아, 직도 못만들어? 아, 이제 애들 나오거든 <laughs> 은신하면 서 앞으로 나아가면안들킴안들킨다고요 진짜 쪽으로 가면 안 들키려나?